조금 더 프리미엄 SUV가 등장했다? 아우디 더 이상 배기장난 안 칠 거지? <laughs> 또 안 판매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안녕하세요, 오파카 김경민 대표입니다. 오늘 최저가 가이드 견적을 작성해 볼 차량은 2020년 6월에 풀체인지되어 출시된 따끈따끈한 신차죠. 아우디 Q3입니다. 지난 BMW X5 차량 영상에서도 제가 요즘 SUV 차량이 핫해진 이유를 설명드렸죠. 대형 SUV 차량이 핫해진 시장이긴 하지만 꾸준하게 계속해서 인기가 많은 시장이라면 수입 C segment, 바로 준중형 SUV 시장입니다. 대형 SUV는 가격이나 크기 면에서 조금 부담스럽기도 하고, 수입 세단은 가격에 비해 크기가 조금 작아서 실질적인 유지비를 따져봤을 때 가장 실용적인 차량이라서 인기가 식지 않고 꾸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그런 인기에도 불구하고 사실 선택지가 많이 없었는데요. 수입 준중형 SUV 중에는 티구안이 단연 1등, 다음은 BMW X4 모델이 2등인데 1등과 2등 격차는 2배 정도 나네요. 티구안이 장악한 수입 준중형 SUV 시장에 풀체인지되어 야심차게 도전장을 내민 차들이 있었는데 그중 관심을 가장 많이 끈 차량이 바로 아우디 Q3와 링컨 코세어였습니다. 오늘 영상은 Q3로 안내해드리지만 곧 여러분들이 관심 있어 하시는 링컨 코세어도 최저가 가이드 곧 진행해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하시고 좋은 정보 빠르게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사실 아우디와 폭스바겐 차량은 같은 그룹이지만 폭스바겐보다 상위 브랜드인 아우디에서 Q3를 풀 체인지해서 내보낸 거예요. 그래서 사실 프레임이나 powertrain은 같이 공유하지만 외관과 내부가 티구안보다 조금 더 고급스럽게 나왔습니다. 티구안이 뭔가 조금 부족하게 느껴진 참에 조금 더 프리미엄 SUV가 등장했다? 관심이 뜨거워질 수밖에 없겠죠? 아우디 Q3 모델 라인업으로는 35TDI 컴포트, 35TDI 프리미엄 현재 두 가지 모델로 출시되고 있습니다. 다른 모델들은 아직 예정이거나 판매는 아직 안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현재 판매되는 라인업은 두 가지네요. 본격적으로 최저가 가이드 시작할게요. 아우디 Q3 35TDI 컴포트 차량가액 4,740만원. 그럼 제일 먼저 전시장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진모터스 개소세 포함 275만원, 코오롱모터스 개소세 포함 198만원, 태안모터스 개소세 포함 180만원, 유카로모터스 개소세 포함 278만원, 위본모터스 개소세 포함 250만원, 아우토모터스 개소세 포함 279만원, 한용모터스 개소세 포함 180만원, 한서모터스 개소세 포함 198만원, 중산모터스 개소세 포함 180만원. 그 중에서 할인율이 가장 많은 유카로모터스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업사원들의 역량에 따라 프로모션이 조금은 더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조금 더 받으실 수 있을 텐데 혹시 더 못 받게 되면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좀 더 받아드릴 수는 있습니다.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저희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납 조건으로 보실 때는 잔존가치가 가장 높은 금융사를 선택해 주시는 게 납입료가 가장 저렴하게 나옵니다. 혹시 인수가 목적이시면 금리가 낮은 금융사를 선택해 주시는 게 가장 유리하실 겁니다. 견적 작성 조건은 약정거리 2만, 무보증 48개월 조건입니다. DGB캐피탈 48%, KB캐피탈 47%, KDB 산업은행 캐피탈 47%, JB우리캐피탈 46%, 농협캐피탈 48%, 롯데캐피탈 46%, 롯데오토리스 46%, 미래에셋 46%, 신한카드 42%, 우리카드 38%, 하나캐피탈 37%. 그 중에 잔존가치가 가장 높은 DGB캐피탈이나 농협캐피탈 중에 저는 농협캐피탈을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수 목적까지 보신다면 표면금리가 가장 좋은 금융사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3%대 후반과 4%대 초반이다 보니까 금융사 선택에서는 견적을 작성하는 영업 담당자에 따라 큰 차이는 없을 듯 합니다. 아우디 Q3 35TDI 컴포트 모델 차량가액 4,740만원, 전시장은 아우토모터스, 금융사는 농협캐피탈, 월 납입금은 67만 1,000원 되겠습니다. 오늘은 아우디 Q3 최저가 가이드 견적을 작성해 보았는데요. 견적 담당자에 따라 조금 플러스 마이너스 월 단위 조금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랑 격차가 많이 난다면 저희에게 편하게 연락주세요. 최저가 만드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구독, 좋아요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